이번 주 일요일 끝날 예정이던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조치가 다음 달 8일까지 2주 더 이어집니다. 이에 따라 인천시 강화군과 옹진군을 제외한 수도권 지역은 종전처럼 오후 6시 이후 2명까지만 모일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 예외적으로 허용됐던 축구나 농구와 같은 운동 경기에 사적 모임 인원 제한 기준이 적용되고 백화점 등 대형 유통 매장은 반드시 QR코드나 출입명부 관리를 하도록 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다만 결혼식과 장례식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친족이 아닌 친구와 지인도 49명 이내라면 참석할 수 있도록 완화됐습니다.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연장 결정은 코로나19 확산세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데 따른 것입니다.
급격하게 증가하던 수도권의 유행은 확산 속도가 다소 둔화되어 정체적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감소세는 반전되었다고 평가하기는 아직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 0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는 1,630명으로 지역 발생 1,574명, 해외 유입 56명입니다. 서울 520명, 경기 415명 등 수도권에서만 1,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비수도권 확산 속도도 무섭습니다. 부산 116명, 경남 93명 등 전체의 34.7%에 달하는 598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주로 75%가 수도권이었었고 25%가 비수도권에 있었습니다. 점차 비수도권이 늘어나는 그런 추세가 되겠습니다.
정부는 비수도권의 방역 조치에 대해서도 이르면 모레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수도권의 경우 대부분 거리두기 2단계를 적용 중이며 강릉은 거리두기 4단계, 부산과 제주, 대전, 원주는 거리두기 3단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어제 하루 백신 1차 접종자는 14만 명 늘어 인구 대비 1차 접종률은 32.6%, 접종 완료 비율은 13.2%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사전 예약을 마친 55살에서 59살까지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며 수도권에는 화이자 백신이, 비수도권에는 모더나 백신이 공급됩니다. 특히 이번 화이자 백신 접종자부터는 1차와 2차 접종 간격이 3주에서 4주로 조정됐습니다. 백신 사전 예약은 내일 오후 6시까지 가능합니다. 어제까지 접종 대상자 740만 명 중 80.9%인 600만 명이 예약을 마쳤습니다. TBS 최혜원입니다.